이솝우화 원숭이와 돌고래. 어느 날 원숭이가 배를 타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어온 거센 폭풍 때문에 배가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원숭이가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렸습니다. 그때 돌고래가 물에 빠진 원숭이를 구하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돌고래는 원숭이를 등에 업고 피레우스 항구로 향했습니다. 돌고래는 원숭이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아테네에 살고 있나요? 물론이야. 원숭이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러고는 한술 더 떠서 잘난 척까지 했습니다. 나는 아테네에서 아주 유명한 원숭이지. 그렇다면 피레우스를 잘 알고 있겠군요. 피레우스는 항구의 이름이었지만 원숭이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원숭이는 잔뜩 거드름 피우며 말했습니다. 물론 잘 알고 있지. 내가 가장 친하게 지내는 친구 중에 한 명이니까. 돌고래는 자신이 구한 원숭이가 거짓말쟁이라는 사실을 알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를 등에 태운 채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끝.